스무 해의 발걸음 그 빛으로 다음 세대 길을 밝혀주리. 함께한 시간 잊지 않을게요. 영원히 기억될 이름, 우리의 방역본부 영웅이. 새벽 거스름 밝기 전 흰 가운 입고 나서던 길, 소 한 마리 돼지 한 마리 생명의 무게를 가슴에 품고 비바람 몰아쳐도 묵묵히 지켜낸 자리, 이름보다 빛난 그 손길, 축산의 안전을 밝혀왔네. 스무 해의 걸음 그 길 위에 수많은 땀방울이 꽃이 되어 대한민국 축산을 지킨 그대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방역본부 영웅이야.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에 대한 선배님들의
열정과 헌신은 저희 모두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을 돌아보며 저희에게 보여주신 신뢰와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저희 곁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늘 든든하게 자리를 지켜주신 덕분에 많은 이들이 힘을 얻었습니다.
보여주신 모범과 열정은 후배들에게 큰 본보기가 되었습니다.
깊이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함께하면서 많이 배우고 싶어요. 정말 고생 많으셨고 사랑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주년을 축하합니다. 방역본부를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그동안 수많은 감탄이 바뀌도록 이십 년 동안 걸어오신 가축위생 방역지원본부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선배님들
축하드립니다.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근속 이십 주년 축하드리고 아, 사랑해요.
축하드려요.
네.
선배님들
이십 주년 장기 근속을
축하드려요.
선배님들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이 계셔서 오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다시 한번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이십 년 동안 한 자리를 지켜오신 그 마음 정말 존경스럽고 감사드립니다. 이십 주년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오랜 시간 열정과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근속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이십 주년 장기근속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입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선배님께서 보여주신 열정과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충북도본부의 장기근속 이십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행사를 준비하신 김용우 국장님, 그리고 정현호 지회장님과 충북도본부 모든 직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선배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존재만으로도 빛나는 당신!
경험과 지혜로 모두를 이끄시니
합심하여 함께 걸어온 길이 찬란하고
이채처럼 반짝이는 그 헌신!
다같이 존경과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사랑합니다.
한 사람의 노력이 수천만 식탁 위에 닿을 때 그 무게를 아는 우리는 당신을 존경합니다.